아, 그리고 대표님, 이 사람들이 병원에 자주 가지만 목 디스크 등 목 관련 증상들은 흔한 질병이라고 그냥 무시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
네. 네. 네네.
그런 경우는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, 실제로 이제 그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죠.
네.
어, 근데 바로 이렇게 막 통증이 심해서 견딜 수 없다 이러거나 이러면은 참 어떤 방법을 찾겠는데 이게 좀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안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어떨 때는 더 아팠다 덜 아팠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
음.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
애매하죠. 그래서 이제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실제로 애매하실 때 이제 이걸 근본적으로 이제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. 어, 그래서 그 저 우리가 했을 때 뭘 해야 되냐면은 운동 방법을 찾아놔 가지고 운동.
음. 음.
그러니까 근골격계라는 게 뭐냐면은 목 아프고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한 게 근골격계 질환이라고 하거든요.
그렇죠. 예.
근골격계는 어떤 것보다도 근본적인 방법은 운동이다. 아, 이렇게 보죠.
음. 네.